지금 이 순간에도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는 여러분이 어떤 앱을 쓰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무슨 행동을 하는지 하나하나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바로 플레이스토어의 설정을 안전하게 바꿔주세요. 여러분, 언제부터인가 휴대폰을 별로 쓰지도 않은 것 같은데 기계가 뜨거워지거나 배터리가 쑥쑥 닳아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한 번 충전하면 며칠이고 갔던 것 같은데 이제는 하루도 못 가다니 참 이상하시죠? 이거는 단순한 기계 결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플레이스토어의 기본 설정들이 백그라운드에서 끊임없이 작동하며 내 배터리를 갉아먹고 소중한 개인정보를 개발자들에게 몰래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섬뜩한 일이죠. 나는 플레이스토어 그냥 앱 다운로드 할 때만 쓰는데 상관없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내 배터리를 2배 더 오래가게 만들고 내 사생활을 완벽하게 지켜줄 필수 설정 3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대로 따라만 하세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내 휴대폰에 있는 배터리 도둑을 잡아보겠습니다. 이건 플레이스토어가 지난해 업데이트하면서 만든 아주 교묘한 설정인데요. 여러분이 휴대폰 앱으로 무엇을 하는지를 추적해서 이 정보를 개발자들한테 보내고 있던 겁니다. 당연히 정보를 수집해야 되니까 배터리가 빨리 닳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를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오른쪽 위에 있는 내 프로필을 누르시면 다양한 메뉴가 나오죠? 아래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일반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항목들을 내려보시면 기기 위치 사용, 자동으로 앱 보관 처리, 앱 설치 최적화라는 3개의 항목이 나올 겁니다. 이 중에서 필수로 꺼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각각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기 위치 사용은 스마트폰이 현재 내가 어디 있는지 파악하고 그 위치 정보를 앱이나 서비스에 제공할지 결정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위해 GPS, 와이파이, 기지국 신호 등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는데요. 굳이 내 배터리를 닳으면서 이 정보를 줄 필요는 없겠죠? 이거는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자동으로 앱 보관 처리가 있는데 이거는 스마트폰의 저장 공간이 부족할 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의 크기를 줄여서 공간을 확보해주는 기능입니다.
단순히 삭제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앱을 삭제하면 로그인 정보나 설정값이 사라져서 다시 입력해야 하지만 이 보관 기능을 활용하면 개인 데이터나 아이콘은 유지됩니다. 굳이 이러한 기능이 필요하지 않은 분들은 꺼주시면 되고요. 유용하다고 판단되시면 쓰셔도 되는 기능입니다. 저는 남겨두겠습니다. 다음으로 앱 설치 최적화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배터리를 갉아먹는 핵심입니다. 이 기능이 바로 개발자들한테 내 사용 패턴을 넘겨주는 기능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앱을 실행한 뒤에 어떤 메뉴를 누르는지까지의 정보를 모아서 개발자들한테 보내는 겁니다. 백그라운드에서 나 몰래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 휴대폰이 느려지고 배터리가 빨리 닳을 수밖에 없겠죠? 배터리 소모를 줄이고 휴대폰 속도를 높이고 싶다면 이 스위치도 당장 꺼주세요. 배터리 도둑을 잡는 다음 설정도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방금처럼 플레이스토어의 내 프로필을 누른 뒤 플레이 프로텍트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보시면 플레이 프로텍트로 앱 검사와 유해 앱 감지 기능 개선이 있을 거예요. 플레이 프로텍트로 앱 검사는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고마운 기능이니 꼭 켜주셔야 됩니다. 제 폰에서도 이렇게 어떤 앱이 광고 사기를 시도하고 있다면서 앱의 권한을 막았다는 알람이 뜨는데요. 이러한 보호 기능을 하는 것이니까요. 꼭 켜주세요. 문제는 두 번째입니다. 유해 앱 감지 기능 개선이라고 이름은 되게 그럴싸하죠? 근데 이것도 사실 우리가 어떤 앱을 어떻게 쓰는지 정보를 수집해서 보내는 기능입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앱을 구글에 보내서 정밀 검사를 받게 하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게 켜져 있으면 배터리는 물론이고요. 인터넷 데이터까지 계속 소모됩니다. 지금 바로 회색으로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가장 핵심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도 깊숙이 숨겨져 있어서 아마 잘 모르실 텐데요. 플레이스토어 프로필을 누르신 뒤 제일 아래에 있는 고객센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중간 아래에 있는 검색창에 기기라고 검색하시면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앱 삭제하기라는 메뉴가 나올 겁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안내창에서 설치한 앱 삭제라는 항목 아래에 파란 글씨로 있는 탭하여 어플리케이션 설정으로 이동합니다를 눌러보세요. 그럼 내가 설치한 모든 어플리케이션들이 나올 텐데요. 오른쪽에 있는 정렬을 눌러서 최근 사용으로 체크하신 뒤 확인을 눌러보실까요? 그럼 내가 최근에 쓴 앱들이 쭉 나오죠? 한번 자주 쓰는 앱을 한번 눌러보세요.
저는 카카오톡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 배터리라고 있을 텐데요. 만약 여기가 제한 없음으로 뜬다면 그 앱이 배터리를 무한으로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최적화를 눌러주세요. 제한 없음과 최적화의 차이가 무엇이냐면요. 제한 없음은 시스템 간섭 없이 백그라운드에서 상시 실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알림을 즉각적으로 줘야 하기 때문에 계속 켜져 있는 거죠. 그리고 최적화는 이용자의 사용 패턴에 따라 시스템이 자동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럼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 앱은 제한 없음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사실 영상을 찍기 일주일 전부터 카카오톡을 최적화로 설정해보고 써봤거든요. 전혀 이전과 차이점을 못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최적화 안 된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찾으셔서 하나씩 설정해보세요. 배터리도 훨씬 오래 갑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플레이스토어가 아니라 휴대폰 자체 기능 설정에 반영된 건데요. 휴대폰 배터리와 관련된 기능이라 보너스로 알려드릴게요. 이 설정을 통해 개발자들이 우리가 휴대폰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모니터링하고 이 정보를 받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어 휴대폰 배터리를 더 빨리 닳게 하고 휴대폰 속도도 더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신 다음 오른쪽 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아래로 쭉 내리시다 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라는 탭이 있을 텐데요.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제일 아래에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세 번째에 있는 진단 데이터 보내기를 눌러보시면 탭이 하나 뜰 텐데요. 이 안내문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데이터를 보내는데 동의했었고 그동안 그렇게 정보가 나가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정보를 보내고 싶지 않으니까 아래에 진단 데이터를 보내는 것에 동의합니다를 체크 해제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설정을 하시면요, 내 소중한 데이터와 배터리가 어딘가로 새어나가는 것을 원천 봉쇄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정만 바꿔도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배터리는 더 오래 가고요. 휴대폰 속도는 더 빨라지며 무엇보다 내 소중한 사생활을 지킬 수 있습니다. 주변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하셔서 개인정보를 지켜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